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다음 달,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드디어 폴란드에서 흑표 전차 이 차 계약이 체결될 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흑표 전차 이 차 계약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캐나다 잠수함 사업은 우리 현대와 한화가 원팀으로 진출하기로 확정했다고 합니다. 저번 주인 칠 일에 캐나다에서 제오 차 전략대화를 열었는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나라와 캐나다가 협력해야 하는 분야에 대해서 협의하는 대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자리에서 우리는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 현대와 한화가 원팀으로 진출하기로 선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디어 우리 K조선 원팀이 본격적으로 가동에 들어가는 건데요. 그러나 물론 여전히 현대와 한화는 여러 가지 분야에서 경쟁을 하고 있고 특히 케이디디엑스에 대해서는 여전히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데요. 이것과 관련해서는 방사청에서 중재안이 나왔다고 합니다. 방사청이 내놓은 중재안은 지분 비율을 나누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결론은 현대와 한화가 이 대 일이나 삼 대 일로 지분을 나누어서 사업을 진행하자는 아닌데요. 그럼 누가 봐도 당연히 이 대 일로 나누게 되면 그 중에 이는 현대가 될 것인데 이걸 한화가 받아들일지도 의문이고 이게 솔직히 제가 보기에는 공동개발과 무슨 차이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들 공동개발을 해야 한다고 할 때 방사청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했으면서 이제 와서 지분을 나누라니 이게 공동개발과 무슨 차이인지도 모르겠고 지분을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누지 않으면 과연 한화가 받아들일지도 의문이네요. 그리고 최근에 미 해군부 관계자에 의해서 다섯 척에서 여섯 척의 엠알오 사업을 한꺼번에 국내 조선소에 맡기고 싶다는 이야기가 전달되었다고 합니다. 원래 이 이야기는 현대에서 처음 했던 이야기인데요. 지금 현재 우리가 미국 군함에 대한 엠알오 사업을 따는 방식은 미국에서 엠알오 사업을 한 척씩을 발주를 하면은 사업을 따려는 업체가 한 척씩 수주를 해서 진행하는 방식인데요. 그래서 작년에 현대에서 안정적인 일감을 보장하기 위해서 여러 척을 한꺼번에 수주하게 해줄 것을 요구했었습니다. 그런데 미 해군부의 관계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건 작년에 현대 측이 요구한 걸 미국에서도 받아들이겠다는 이야기로, 그럼 우리 조선소들은 상당히 안정적인 일감을 확보하게 되는 셈입니다. 실제로 미 해군부의 관계자는 올해 최대 열 척까지도 우리에게 엠알오 사업을 의뢰할 의사가 있는 것으로 이야기했다고 하니 현대와 한화오션이 경쟁을 하지 않아도 충분한 수주 물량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현대는 두세 척의 엠알오를 수주하기를 기대했고 한화는 다섯 척에서 여섯 척을 수주하기를 기대했으니까요. 한 대씩 수주하는 게 아닌 여러 척을 동시에 수주하게 되면 업체로서는 안정적인 일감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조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사망사고로 인해서 중단되었던 상륙돌격장갑차 투 사업이 다시 시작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상륙돌격장갑차를 개발하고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포항 앞바다에서 상륙돌격장갑차가 침수되는 사고가 발생을 했고 그로 인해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직원 두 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을 하는데요. 이번 사건은 선수익 파손과 그로 인해서 해치로 물이 들어오면서 발생을 했는데요. 선수익은 수상주행 시 부항력을 높이고 해치로 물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는 장치인데 이게 파손되어서 물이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선수익의 파손이 다시 발생하지 않게 하는 개선과 각종 안전장치를 추가하는 개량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드디어 사업이 다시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사업은 탐색개발 사업이고 탐색개발은 올해 유월에 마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당연하지만 사람이 사망하는 사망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포항해양경찰에서 이에 관한 수사를 했으며 이번 사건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국방과학연구소의 관계자에게 과실치사의 혐의가 있다고 판단하고 사건을 검찰에 송치한 상태라고 합니다. 물론 무기를 개발하다 보면 실패는 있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그로 인해서 사람이 죽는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번 사건이 검찰에 송치된 만큼 만일 검찰에서도 혐의가 드러나면 상륙장갑차 사업은 상당히 늦어질 거라고 합니다. 다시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을 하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폴란드에 대한 흑표전차 이 차 계약으로 돌아와서 다음 달인 사월에 폴란드 현지에서 흑표전차 이 차 계약이 정식으로 체결된다고 합니다. 이번 계약은 일 차 계약에서 흑표 전차 백팔십 대를 도입한 것에 이어서 추가로 백팔십 대의 흑표를 공급하는 계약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일 차 계약 금액은 삼십삼억 육백만 달러였는데요. 이번 이 차 계약은 육십억 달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돈으로 대략 구조 원 정도인데요. 왜 이리 비싸졌을까요? 그 이유는 이번 계약은 바로 흑표 피엘을 개발하는 계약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기존에는 어떤 전차를 공급했느냐라고 했을 때 기존에는 흑표 지에프라는 전차를 공급했고 지에프는 갭필러를 이야기하는데요. 쉽게 이야기해서 흑표 지에프는 현재 우리 군이 운용하고 있는 흑표를 거의 그대로 공급했던 전차입니다. 실제로 일 차 사업에 우리가 공급한 흑표 전차는 원래는 우리 육군을 위해서 생산하고 있던 흑표를 거의 그대로 폴란드에 공급한 전차입니다. 그러나 당연하지만 이 전차로는 폴란드를 만족시킬 수는 없었고 그래서 폴란드군이 요구하는 개량형 전차를 개발하기로 하는데요. 그럼 폴란드는 어떤 전차를 원할까요? 당장 알려져 있는 폴란드군의 요구 조건은 전면과 측면 그리고 하부에 대한 장갑 방호력 강화, 그리고 하드킬 능동방어 시스템 장착, 알씨더블유에스 장착, 그리고 삼백육십 도 외부 감시 시스템 장착, 그리고 드론 jamming 시스템 장착과 현용 흑표 전차에 탑재된 에이피유보다 출력이 강화된 에이피유의 장착을 요구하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탄약 운용 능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동신관 장입기의 탑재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들어가 있지 않지만 폴란드군은 전차의 탄약으로 독일제 탄약을 선정한 것으로 알고 그래서 독일의 최신탄인 디엠 칠십삼 탄을 발사할 수 있을 것을 요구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란드가 우리의 흑표 전차를 도입하고서 직접 운용해 봄으로 인해서 지적된 지적사항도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조종수용 해치가 폴란드인의 덩치에 비해서 너무 작고 위치도 불편하다는 지적이 있었고요. 포탑에 탑재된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의 장착 위치가 불편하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전차의 내부가 비좁다는 지적이 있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폴란드 내부에서도 반대 의견이 많았는데요. 왜냐하면 흑표 전차는 자동장전 장치를 가지고 있어서 탄약수가 없고, 그래서 탄약수가 전차탄을 장전하기 위한 넓은 공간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만큼의 공간을 빼버린 것이기 때문에 전차의 전체적인 공간이 비좁다는 지적은 잘못되었다는 거죠. 실제로 폴란드가 기존의 주력으로 운용하던 피티 구십일 전차도 러시아식의 캐로젤 방식의 자동 장전 장치가 탑재되어 있던 전차이고, 이 전차는 오히려 흑표보다도 내부 공간이 더 비좁았기 때문에 흑표의 내부 공간이 비좁다는 건 잘못된 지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바로 이런 폴란드의 요구 조건을 반영하는 새로운 흑표 피엘이라는 개량형 전차를 개발하기로 폴란드와 계약을 하는 게 바로 이번 계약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번 계약 규모가 기존 계약에 비해서 도입하는 전차의 수량은 같으나 가격이 거의 두 배 정도 상승한 건 바로 흑표 피엘의 개발비가 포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개발하는 흑표 피엘은 어떤 모습의 전차일까요? 폴란드와 우리가 흑표 피엘을 어떻게 개발할지 협의하는 과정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었던 건 바로 방어력인데요. 처음에 폴란드는 폴란드 내부의 인프라를 고려해서 육십 톤이 넘지 않으면서도 러시아의 아르마타 전차가 발사하는 관통력 구백 밀리미터의 전차탄과 그리고 러시아의 코넷 대전차 미사일을 측면 장갑이 방어할 수 있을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당연히 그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고 우리뿐만 아니라 독일의 전차나 미국의 전차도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정말 오랫동안 폴란드와 협상을 했었고 최종적으로 흑표 피엘의 무게는 육십일 톤으로 확정이 됩니다. 그리고 로템 관계자분들의 증언에 의하면 이 전차는 정확히는 현실적으로 아르마타 전차의 관통력 구백 밀리미터의 전차탄도 방어하지 못하며 측면은 코넷 미사일도 방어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생각을 해보면 아르마타 전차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러시아가 서방의 제재를 받으면서 실질적으로 대량 양산이 이미 실패로 돌아갔고 아르마타와 마찬가지로 구백 밀리미터급 전차탄을 발사한다고 알려진 티 구십 엠 전차도 실질적으로 구백 밀리미터급 전차탄의 사용에 엄청나게 많은 제약이 있기 때문에 굳이 구백 밀리미터의 방어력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티 구십 엠에 탑재된 구백 밀리미터급 전차탄이 관통력이 구백 밀리미터가 안 된다는 의견도 정말 많고요. 그래서 폴란드도 현실적인 타협을 해서 흑표 피엘의 구백 밀리미터를 방어해 달라는 건 한발 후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도 러시아의 코넷 대전차 미사일을 방어해 줄 것을 요구했지만 코넷은 관통력이 무려 천삼백 밀리미터나 하는 괴물 대전차 미사일입니다. 그걸 물리적으로 방어해 달라는 건 역시 달성하기 힘든 게 현실이고, 그래서 흑표 피엘은 측면의 방어력도 코넷을 방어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 대신 코넷 같은 미사일은 흑표 피엘에 탑재된 능동방어 시스템으로 방어하는 것으로 폴란드와 현재는 타협을 본 상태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차의 하부에는 대전차 지뢰에 대한 방어가 가능하게 하는데요. 과거 우리는 레드백 장갑차를 개발하면서 궤도형 장갑차에 대한 대전차 방어장갑의 개발 능력이 없어서 이스라엘로부터 장갑을 수입해서 장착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러나 최근에 우리는 호주의 케이 나인 자주포의 개량형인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을 공급하기 시작했고, 이 헌츠맨에는 우리나라 최초로 궤도형 장갑차용 지뢰방어 장갑이 적용되어 있다고 이야기한 바가 있는데요. 흑표 피엘에도 국산 궤도형 기갑 차량용 지뢰방어 장갑이 들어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흑표 피엘의 무게는 육십일 톤이고 방어력은 이 정도 수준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당연히 능동방어 시스템이 들어가는데요. 자꾸 아직도 흑표 피엘에 국산 능동방어 시스템이 들어간다고 주장하는 유튜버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분명히 말하지만 흑표 피엘에는 국산 능동방어 시스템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흑표 피엘에 들어가는 능동방어 시스템은 이스라엘의 라파엘사가 개발한 트로피 시스템을 바탕으로 현대로템과 이스라엘의 라파엘사가 공동 개발하는 능동방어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기본적으로 이 시스템은 기본 구조는 트로피 시스템과 같기 때문에 생긴 것도 기존 트로피 시스템과 거의 같습니다. 여기에 광학 카메라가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전 세계에서 국산 능동방어 시스템만 광학 카메라가 들어가기 때문에 국산 능동방어 시스템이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던데요. 실제로 이 모습은 로템에서 선보인 수출형 전차인 흑표 이엑스를 보고 하는 소리인데요. 미안하지만 트로피 시스템의 최신 버전에도 광학 카메라가 들어갑니다. 한마디로 트로피 시스템의 최신 개량형입니다. 이 개량형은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 에이에이 전차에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광학 카메라가 들어가는 게 우리 능동방어 시스템만의 특징은 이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흑표 피엘에 들어가는 능동방어 시스템은 이스라엘의 라파엘사와 우리의 현대 로템이 합작으로 개발하는 능동방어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당연히 우리가 이스라엘과 공동으로 능동방어 시스템을 개발하는 이유는 대당 백만 달러가 넘는다고 알려진 트로피 시스템의 일부 구성품을 국내에서 생산을 해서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트로피 시스템이 우리의 흑표 피엘의 통합방어 시스템과 연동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엔진은 우리가 흑표 지에프를 공급할 때 이미 국산 엔진인 디브이 이십칠 케이가 적용되어 있었고, 현재 폴란드에서는 이 엔진에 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엔진은 국산이 들어갈 게 확실합니다. 다만 변속기는 흑표 지에프 수출 시 독일 링크사의 변속기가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과연 국산 변속기가 들어갈지가 미지수이긴 한데 현재의 분위기로 봐서는 국산 변속기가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가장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건 바로 탄약입니다. 우리는 흑표 지에프를 수출할 때 폴란드의 훈련탄만을 공급했고 다른 탄을 공급하지를 않았는데요. 이미 폴란드에서는 흑표에서 독일제 탄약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미 국산 백이십 밀리미터 전차포에서 독일의 최신탄인 디엠 칠십삼 탄을 사용할 수 있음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탄약은 훈련탄 정도만 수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럼 성형작약탄은 어떠하냐라고 했을 때 이미 이 부분도 폴란드는 프로그램 신관이 들어가는 독일의 디엠 십이를 선정을 했고, 그래서 흑표 피엘에는 디엠 십이를 사용하기 위해서 자동신관 장입기를 달아달라고 폴란드가 요구한 것입니다. 이 탄은 프로그램 신관이 있어서 적의 머리 위에서 공중폭발도 할 수 있고 건물의 벽을 관통하고 건물 내부에서 폭발하는 능력도 있는데요. 아직 우리나라의 전차탄 중에서는 그런 능력이 있는 탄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에게는 케이 이백칠십구 철갑탄과 케이 이백팔십 성형작약탄이 있지만 이 탄들은 전부 독일의 디엠 칠십삼 탄과 디엠 십일 탄에 비해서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안타깝지만 전차탄은 앞으로도 훈련탄만을 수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이번 계약을 통해서 우리가 폴란드를 위해서 개발해주는 흑표 피엘이고, 이 전차는 폴란드뿐만 아니라 폴란드를 통해서 슬로바키아 등 다른 나라에도 공급될 것이고, 이 전차를 기반으로 우리는 거의 비슷한 흑표 이엑스를 개발해서 중동 국가에 공급하게 될 것입니다. 한마디로 앞으로 이 전차가 우리의 주력 수출품이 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번 계약은 원래는 작년에 체결될 것으로 기대를 했으나 작년에는 계약이 체결이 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우선 흑표 피엘을 폴란드의 현지에서 생산하기로 한 폴란드 국영방산회사인 피지지가 흑표의 대당 가격을 오백억이 넘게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폴란드도 우리가 공급하는 가격인 대당 삼백구십억의 가격을 더 낮추어 줄 것을 요구하면서 작년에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는데요. 최근에 바로 폴란드 정부와 피지지 간의 협상이 마무리 단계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디어 흑표 이 차 계약을 다음 달에 체결할 거라고 하는데요. 그럼 과연 우리는 폴란드가 요구한 대로 흑표 피엘의 가격을 낮추어 주었을까요? 미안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폴란드에게 흑표 피엘의 가격을 낮추어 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당장 폴란드가 가지고 있는 카드가 더 이상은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폴란드가 무기를 사는 나라이고 만일 우리의 가격이 너무 높아서 구매를 취소하면 어떡하냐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도 알겠지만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은 종전으로 가고 있지만 정작 미국의 트럼프로 인해서 유럽의 안보 위협은 그 어느 때보다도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폴란드가 추진하고 있는 국방력 강화 계획은 유럽의 많은 나라들에게 모범 사례가 되고 있고 폴란드 정부도 이걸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폴란드의 국방력 강화의 핵심 사업 중의 하나인 우리 흑표 피엘의 개발과 공급 계약을 폴란드가 체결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현실적으로 폴란드 정부가 우리와 흑표 이 차 계약을 체결하지 않을 방법은 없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굳이 폴란드에게 흑표 피엘의 가격을 낮추어 줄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가 가격을 낮추어 줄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미 우리 로템 관계자에 의해서 우리가 제시한 가격이 최저가격이라는 이야기가 폴란드에게 전달되었고 우리는 더 이상 가격을 낮출 의사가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최근에 폴란드 현지에서 좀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은 이번 이 차 사업은 우리가 흑표 피엘을 개발해서 일부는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해서 공급하고 그 가격은 대당 삼백구십억이라고 알려져 있고 일부 물량은 폴란드 현지에서 폴란드의 국영 방산회사인 피지지가 생산해서 공급을 하게 되고 피지지는 폴란드 현지에서 생산하는 흑표 피엘의 가격을 대당 오백억이 넘게 요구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폴란드가 선택한 전체적인 사업 비용을 낮추기 위한 방법이 무엇이냐면요. 바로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물량을 늘리고 폴란드의 국영 방산회사인 피지지의 생산 물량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일이 되면 당연히 전체 비용이 적어질 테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이번 일은 우리에게 상당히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런 어려운 협상 과정을 거치고 드디어 협상이 최종 단계에 도달했고, 그래서 다음 달에 드디어 구조 원에 이르는 흑표전차 이 차 계약이 폴란드 현지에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흑표 피엘의 개발이 본격화하게 되었습니다. 상당히 기쁜 일이고요. 우리나라에서 몇 대의 흑표 피엘이 생산될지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게 사실입니다. 분명한 건 이 전차는 앞으로 우리의 주력 수출품이 될 것이고, 국내에서는 흑표 피엘과 거의 비슷한 성능의 흑표 이엑스라는 전차가 개발되어서 주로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수출이 이루어지고, 유럽에는 폴란드 현지에서 생산된 흑표 피엘이 공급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흑표 피엘의 개발은 단순하게 폴란드에 공급할 전차를 개발하는 걸 넘어서 우리의 주력 수출품을 개발하는 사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흑표 피엘을 통해서 개발된 새로운 기술들 일부가 우리 군의 전차에도 적용되길 저는 기대하고 있고요. 어떤가요, 여러분? 여러분이 보기에는 우리의 흑표 전차가 이제는 앞으로는 잘 수출될 것 같은가요? 이 내용은 영상을 만들고 나서 나중에 추가적으로 확인된 내용인데요. 이번 계약에서 우리나라에서 공급하는 흑표 전차의 수량이 늘어난 건 사실이나 폴란드 쪽에서 전체적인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 측에서 공급하는 물량은 흑표 피엘이 아닌 흑표 지에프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피지지에 의해서 폴란드 현지에서 만들어지는 흑표 피엘의 수량을 줄이고 우리 로템에 의해서 한국에서 만들어지는 흑표 지에프의 수량을 늘린 것입니다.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